이천십사 년 인천에 설립된 에스에이치비피는 오랜 시간 축적해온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door trim, headliner, instrument panel, garnish trim 등 내장재를 생산해 완성차 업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치비피의 주요 고객은 지엠, 쌍용, 현대모비스, 폭스바겐 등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제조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면서 국내외 완성차 업계는 스마트한 제조 환경을 갖춘 협력사와 우선적으로 손을 잡았습니다. 에스에이치비피는 이러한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자동화 및 지능화된 공장 구축을 목표로 스마트 공장을 도입하였습니다. 엠이에스에서 화면을 통해 완성품 및 부품의 바코드 이력 관리가 가능해졌고, 서열장 이중화 프로세스 도입으로 피디에이 기반 프로그램을 피씨 버전으로 화면 개발, 피디에이 스캔 기능을 무선 바코드 스캐너로 대체해 속도 향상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신규 차종 생산 라인에 대한 서열 생산 시스템 확장을 하였고, 헤드라이너 선루프 감싸기 등 작업자에게 힘들고 위험한 공정을 자동화 로봇으로 대체해 작업자 안전 확보 및 만족도 제고, 불량률 감소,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여 내부적으로 실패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사에 맞는 스마트 공장 플랫폼을 개발하고 적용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고객의 니즈, 해당 산업의 트렌드 변화와 같은 외적인 부분은 물론 자사의 공정과 생산 현장의 특성, 작업자 편의성과 이해도 등 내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분석해 자사에 맞는 스마트 공장을 개발, 적용해야만 활용도가 높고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